요소수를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해서 판매하는 거 잘못된 거 아닌가요? 현재 요소수 때문에 전국이 난리인데요. 지난달부터 시작된 요소수 품귀 현상이 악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보이고 있는데요. 요소수 이슈, 단기적으로 해결되기는 어려운 것처럼 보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리터당 천 원꼴로 판매되고 있던 요소수가 일, 이 주 만에 사십 퍼센트가 가격이 오른 겁니다. 하루가 다르게 금액은 올라가고 있고, 중국 수출 불가기 때문에 구매 불가능하십니다. 일본 사만 팔천 원에 구매 가능하시지만 무려 배송비가 사만 오천 원이 듭니다. 유럽, 유럽 같은 경우 십만 팔천 원에 구매 가능하고, 미국은 일본과 동일한 가격이지만 배송 기간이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더 걸리고 있습니다. 저희 운수대통이 실질적인 관리에 나섰는데요. 현재 저희 운수대통은 저희 기사님들에게 요소수 배포 중입니다. 이전에 요소수를 미리 대량으로 구매해서 구매 가격 그대로, 소매 가격 그대로 기사님들에게 배포 중이고요. 저희 운수대통 기사님들 먼저 배포하기 때문에 타 운수사 기사님들, 요소수가 필요하신 다른 분들은 죄송하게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요소수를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해서 판매하는 거 잘못된 거 아닌가요? 이런 문의도 주셨는데, 요소수 매점 매석에 대해서 환경부 산하기관이 협동팀을 꾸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경팀에 전화를 했는데요. 결론은 운수회사가 운수회사 기사님에게 요소수를 배포하는 거는 문제가 없고, 누구에게 언제 얼마에 배포했는지 장부만 잘 기록한다면 해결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저희 운수대통 기사님들에게 실질적인 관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요소수가 필요하신 기사님들, 저 지입 전문가 안대리, 운수대통 안실장님, 지하차티비 성과장님, 행정팀 편하신 곳에 연락 주시고 예약 대기 걸어주신 후 안전한 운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안대리였습니다.